배트맨 2편에서 캣우먼을 연기한 미셸 파이퍼는 마네킹의 목을 동강내는 이 장면을 NG 한 번 없이 단번에 성공시켰습니다. 시고니 위버는 에일리언 4편에서 뒤로 던지는 노룩슛을 한 번에 성공시켰죠. 하지만 단번에 성공시킨 최고의 명장면은 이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. 무려 1962년에 방영된 시트콤 딕 반다이크 쇼에서 등장한 이 장면입니다. 이 장면은 실제 방청객 앞에서 녹화했었는데요. 세밀하게 계산된 볼 세팅과 전문가의 코칭이 있긴 했었지만 실제로 단번에 성공하게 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.
I believe that finishes the game, Mr. Petrie.
성공시킨 주인공의 표정을 보면 스스로도 깜짝 놀란 것 같죠.